우산이 파르르르 다 접히는 거예요.
아, 멋있었겠다.
그래서 완전 비 맞으면서 너무 너무 신나게 놀았었어요.
비 맞으면서 했어요? 어, 언제예요?
아, 그거 영상이 인터넷에서 본 적 있는데.
어디 거죠? 여러분들 안동대라고 올라오.
어, 안동대였나 보다.
<laughs> 다 알고 있어 이미.
맞아, 안동대학교 맞아.
이미 알고 있어 이미.
맞아요, 맞아요.
비 얘기 나오는 순간 안동대 안동대 올라오.
안동대학교예요. 그래서 막 바닥에 비가 이렇게 막 이렇게 뭐라 그러지? 조, 조금 이렇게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조금 이렇게 인데 막 이, 어, 일부러 발도 팍팍 일부러 막 튀기면서 하고 너무 재밌었어요.
촉촉한 뭐. 아, 흥건하게. 어. 아, 일부러 더. 지훈아 카메라에 올려서 위에서 좀 이렇게 내리 찍자. 좀 이쁘게. 음.
나 못생기게 나와요?
아니 더 이쁘게 나오게 하려고. 너무 예쁜데 아무래도 각, 각, 각도의 중요성이 있으니까.
<laughs> 아, 나 각도의 중요성.
아, 아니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고정을 올리라고 아예. 기왕 한번 찍는 거 예쁘게 나오는 게 좋지.
내가 진짜 내 각도의 중요성.
어. <laughs> 이거 공개할 수 있어?
안 돼요.
안 돼?
<laughs> 이거 너무 심하잖아요.
야 이거 이건 무슨 야 이거 이거
교식 오빠, 이거 공개해도 돼요?
야 이거는 호러야 호러.
아, 콜. 콜, 가자. 가자.
저 누구 거야? 누가 그
윤지.
이거 저예요. 각도의 중요성 제가 찍은 거.
윤지야, 각도 가자. 감수할 수 있겠나? 괜찮나?
야 호러야 호러.
<laughs> 이거 짱이죠, 근데.
어, 그거 한번 가자.
나 이거 장, 아, 근데 이거 캡처 뜰 거야, 분명히.
뜨, 뜨지.
이거 한 수만 장 뜰걸?
심하잖아.
아마 한 삼 년 돌아다닐걸?
삼, 삼,
<laughs>
아니 네가 공개하는 거면 괜찮아.
안 돼. 아, 아, 이거 좀 심할 것 같은데.
그래? 그래?
나중에, 나중에.
그래 나중에 나중에. 근데 좀 심하긴 하다.
내가 공개한다, 내 트위터에다가.
어, 문제 왜 찍은 거예요?
아니요, 이 페이스북에 보니까 요즘 각도의 중요성 되게 많이 찍는 건데 저도 궁금한 거예요.
그
어, 나도 한번 해야지. 이렇게 지금 깜짝 놀랐어요. 저도 제 사진을 보고. 와, 각도가 진짜 중요한 거구나.
아 뽑아줘. 우리가 그 찍은 사진을 공개할 순 없어도 이렇게는 할 수 있지. 각도의 중요성.
어떻게?
예를 들면 오빠가 찍어줄래?
응.
자, 윤지입니다. 각도의 중요성 내려갈게요. 윤지입니다.
<laughs> 나 진짜 못생겼어. <laughs> 어떡해. 아, 웃겨. <laughs> 저거 어떡해. <laughs> 아, 웃겨. 아, 근데 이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아, 재밌어.
그래도 이쁘대 너는.
에이, 말도 안 돼. 아, 근데 밑에서 찍으면 여기가 이렇게 접히니까 그게 웃긴 것 같아요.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음악방송에서 더 카메라 감독님이 더 좋은 화질과 더 좋은 음질로 잡는데 왜 그거보다 직캠이 더 인기가 많을까?
네.
직캠은 그냥 그냥 일반 분이 그냥 찍는 건데 그 정도로 기술이 좋아진 건가?
음,
뭘지? 매, 매력이 뭐지?
약간 방송은 꾸며진 모습.
직캠의 매력이? 음, 음.
이잖아요. 어쨌든. 그리고 약간 그 구도 자체를 벗어날 수 없잖아요. 안무가 정해져 있는 것들을 딱딱 그런 식으로 해야, 왜냐면 약속된 것이잖아요.
아. 음.
감독님들과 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갑작스러운 행동을 하면 카메라 감독님들이 리허설 한 거랑 다르게 돼버리면 그거는 안 되는 거니까 그거대로 하고, 이제 행사나 이제 축제 같은 거 가서는 그냥 제 맘대로 하니까 약간 그런 프리함 때문에 아닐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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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음.
자, 말씀드린 순간 멜론 실시간 급상승 키워드에 ns윤지 팔 위 올라가고요.
<laughs> 예.
자, 네이버 검색어 여전히 삼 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멜론에서 여러분들 야시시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고.
야, 이 사진 진짜 이쁘게 나왔다. 사랑스럽게 나왔다.
어, 아까 거보다 천 배 낫네요.
얘네, 얘네 좋은, 좋은 숙취 닮았다.
<laughs>
좋은 숙취. 탤런트 중에 좋은 숙취라고 있어.
어, 저 닮았다는 소리 꽤 들어요. 응.
어, 아, 듣는구나. 되게 이뻐, 그분. 결혼하셨나? 그 이분?
아,
<laughs> 네이버 이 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보시나 봐.
아이, 윤지니까. <laughs> 저기 뭐해? 야, 왜 몸개그를 하고 있어?
어, 안동대, 안동대학교 영상 보고 계시대요.
그러니까 그 비 맞으면서 하는 거.
근데 아마 안동대학교 영상이 옆으로 찍혀 있을걸요? 내가 맞게 기억을 한다면?
그럼 이렇게 보면 되지.
그래서 저도 이렇게 봤었거든요.
아, 근데 그거 환경 설정 눌려서 바꾸면 돼.
음.
네이버 일 위 올라갑니다.
꼬리, 꼬리구이 시켰거든.
예.
아, 꼬리요?
어,
자, 약 좀 이거 이거 제 거예요.
어, 한잔 한잔 좀
아, 맨정신에 윤지랑 얘기 못 하겠어.
신기해.
아, 얘가 기가 세네.
저요?
어.
내공이 있지 그래도.
와, 윤지야. 근데 네가 예능 나가면 꼭, 네가 예능 나가면 진짜 눈치 보는 게 진짜 맞아?
저요? 네.
진짜?
한양대? 어, 한양대 거가 제일, 제일 많이 봐주시긴 하죠.
사랑과 전쟁 투 나온 적 있어요, 윤지 씨?
저 백 회 특집에 나갔었어요.
<laughs> 뭐 어떤 여자 역할로?
어, 기센 마, 막내 며느리 역할로.
어, 남편이 아, 진짜로?
성형외과 의사.
어, 어떤 예.
그래서 약간 그, 그 형님들과의 전쟁.
음. <laughs> 아, 막내 며느리로서?
어, 맏며느리와 막내 며느리와의 전쟁.
어. 아니 근데 그 공감대가 없을 거 아니에요, 본인, 본인이.
그쵸, 전 결혼한 적이 없으니까요.
누구한테 좀 물어봤어요? 주변에 뭐 결혼한 뭐.
아니요, 근데 같이 제가 원래 아이돌 특집하면 아이돌 분들이 이렇게 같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사랑과 전쟁 배우분들하고 같이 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감독님도 딱 보고 얘는 <laughs> 필드 바로 뛰어야겠는데 딱 보고 저 떨어지겠다 카메라.
그래서 뭐예요? <laughs> 그래서 그 선생님들과 또 연기자분들에게 좀 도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떨렸었어요.
좀 어울리긴 하다, 막내 며느리 역할. 막내 며느리인데 좀 기세고 형님들하고 많이 싸우는. 어.
주말에 연주프로 많이 해가지고 올라.
음.
자, 네이버 일 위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진짜 사나이의 헨리 씨가 이 위, 그리고 일 위가 엠에스 윤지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나이 제작진분들 당황하셨죠? 죄송합니다.
<laughs>
일 등한 버나드가 사 위다.
음. 케이팝 스타의 <laughs> 일 등한. 어.
버나드 어떡해. 우리 버나드.
에이, 뭐 버나드는 여기저기서 문자 얼마나 많이 오겠어요.
와, 근데 이런 건 처음 봐요. 이게 뭐예요?
꼬리래요. 꼬리구이.
음.
꼬리 양념.
신기하다.
윤지씨 파워죠. 이거 더 시켜 먹어야지.
조금 약하기도 한데 괜찮다, 그죠? 소고기.
윤지야, 아까 그 사진은 차트 일 위 하면 공개해라.
네.
사장님,
이거요? 이거 좀 짱이죠?
어, 그 사진 진짜 잘.
사장님.
제가 엄마한테 보여드렸더니 엄마가 당장 지우라고 핸드폰 잃어버리면 어떡하라 그러냐고.
아, 있구나.
뭐 뭐요?
아, 이것도 요거 요거 좀 더 주시고요.
숯이 조금 모자란 건 아니죠?
아니요.
예.
형님 자주 뒤집어 주세요.
소주 한 병만 더 주세요. 참이슬 한 병만 더 주세요. 아, 예. 네, 우리 청년인데.
뭐가 궁금해요?
아, 저 망원동입니다.
고기 보여줘요? 이거 근데 이게 그냥 고기가 아니라 꼬리, 꼬리 뭐라고요, 오빠 이게?
어, 음주기사. 꼬리고기.
꼬리고기래요. 근데 저도 처음 봐요.
꼬리구이. 꼬리구이.
꼬리구이래요, 이게. 지글지글지글지글. 짠. 근데 이건 어떻게 먹어요? 그냥 먹어요, 오빠?
그거 집게 준게 뭐
아, 이걸로 이렇게? 오.
나도 처음 봐요, 윤지 씨.
맛있죠?
맛있겠다.
여기 이 집 별미? 별미래 이게. 꼬리구이가.
자, 이거 진짜 유명하더라고.
기자님들은 여기서 식사하고 계세요.
음주 타이핑 중이십니다. <laughs> 일요일인데.
<laughs>
아, 근데 실제 기자님들 중에서 술 먹고 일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또 그러면 혹시 그 가끔 보면 기사 중에 오타나는 기사도 있던데
오늘 누가 쏘는 거니?
네.
혹시 술 먹고 올려가지고 가끔 보면 엔에스이 은지는 막 돼 있어. 어.
지난, 지난주 윤지 엔씨 윤지.
엔씨.
엔씨 은지로?
<laughs> 아니, 엠카운트다운 끝나고 기사가 막 올라오는데 엔씨 윤지로 난 거예요. 예, 요즘 아니 요즘 그것도 있고 엔씨 팀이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 것도 있고 또 엔시아라는 가수도 컴백을 했어요.
야, 시구, 시구 한번 해야겠다. 어.
어, 맞아.
그래서 엔시아와 엔에스 윤지의 사이가 된 거예요. 엔씨 윤지가.
갑시다. 네, 엔씨 윤지로 갑시다. 아, 적어도 창원팬을 확보하냐.
<laughs> 아, 대박.
마창진을 확보하냐 그냥. 아, 가는 거야 그냥. 그다음에 어, 엔씨 씨에프 찍고 택진 형님 사랑 좀 받고 좋잖아.
아, 진짜 웃겨. 아.
저도 최군 맥주 제가 홍보 모델이고 조만간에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거의 연락이 안 합니다. 게임 이름인데 최군이야.
아, 진짜요?
예, 최광의 군단의 줄임말이었고 최군인데 거기가 근데 이제 회사가 좀 큰 회사라서 약간 만족을 못하는 것 같은데 제가 조만간 인지도 올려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 응.
예, 최군.
일단 엠씨 시, 시구 한번 하자.
엔씨 그래, 엔씨고.
시구 재밌겠다. 저 잘 던지는데.
기가 막히게.
쉬고 나서 한번 해봐요.
여잔데 여잔데 백 나오면 진짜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요번에 안 바뀌었어요.
근데 안 되나?
그때 엔씨 했어요.
안 되죠.
안 되나?
백 나오기 힘들 텐데.
남자는 백 나오기 힘들어요.
하긴 팔십 나와도 사회인야구에서 잘한다던데.
응.
네, 목동, 목동가
이거 먹어도 되는데.
여러분들 아이디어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먹어, 이걸?
우리 윤지 씨가 시구 한다고 하면 <laughs> 잠시만 시구 뭐
그거 짚고 뜯어 먹는 거지. 아니면 젓가락으로 뜯어 먹는 거.
목동은 돼요.
있을까요? 뭐 클라라 씨, 뭐 우상도 있었고, 홍드로, 네, 홍수아 씨도 별로 있었고,
아, 이게 양념이라서
햄인가
언더핸드 했었어 예전에.
네, 그걸로 다 뜯어 먹어.
저 소녀시대 유리인가?
네, 맞아요.
했었어.
저, 저 옆에.
언더 했었어.
어, 내가 이거 있다, 이거.
좀 드셔보세요.
음, 진짜 맛있다, 이거.
그래 그래 그래?
대박.
그래? 대박이야.
소면 같이 한 번만 먹는 거 한 번만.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이거 오, 진짜 맛있다. 약간 돼지갈비보다 더 얇으면서 달콤함이 더 있으면서 음, 쫄깃함은 약간 족발을 씹어 먹는 듯한 쫄깃쫄깃함이.
쫄깃쫄깃.
<laughs> 저는 사실 많이 안 찍어봐서. 와, 엔에스 윤지가 왜 이런 데 나오시나? 왜? 여기가 어때서? 왜? 빌 게이츠는 얘기했지? 인터넷 방송의 시대가 올 거라고? 너도 이거 보고 있는데 왜?
<laughs> 맞아.
너도 이거 보면서 왜? 어, 그러지 마. <laughs>
아, 빵 터졌어.
장난친 거예요, 여러분들.
음, 맛있다.
그럼.
아,
사이다 더 있어요?
음, 사이다. 사이다 또 있어요?
여기 이 가게 많겠지, 사이다가. 몇 박스 있겠지.
사이다 있대요. 사이, 사이다 있대요.
맛있다.
근데 윤지 씨는
네.
사이다 두 개만 주세요.
가수, 아이돌, 슬림한 친구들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거 보면 약간 좀 신기하겠다.
뭐야?
이, 이런 거.
에이, 아버지님 맨날.
뱃살?
아, 여기, 아,
어, 근데 저희 회사 분들이 거의 다 <laughs> 요런, 요런 스타일이어서
사와리도 어, 배, 이분 배만 찍어줘, 배만.
어, 안 돼.
얼굴 찍히는, 아, 안 돼요?
No no, 안 돼.
아, 배도, 배만 봐도 알아보는 국민 뱃살.
아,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배에도.
어.
먹어. 하모니카 먹어.
야, 진짜, 진짜 맛있다.
익숙해요.
나온
여기 먹고 있게?
네.
아,
아니, 네.
불문, 불문 좀 열어야 돼.
와.
불문 어디서 열려? 이거 불러야 되겠다.
옆에 불문 없는데?
배도 초상권이죠, 초상권.
지훈이, 지훈이 먹고 있어요. 배상권. 지훈이 먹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신.